안녕하세요. 국민부동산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대지입니다. 여기는 전남 장성군 황룡면 신호리입니다. 계획관리지역 대지고 대지 464평입니다. 마을 쪽에 있어요. 좀 이따가 토지 경계가 나옵니다. 대충 그렇다는 것이지 정확한 경계는 아니에요. 비스꼬름, 예, 이쯤 나왔죠. 여기가 장성군 황룡면 신호리 대지 464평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평수도 꽤 크죠? 두 채를 지어도 되겠죠. 464평이니까. 좀 거시기하면 세 채도 가능하겠죠. 그러나 좀 너무 그렇고, 여기서 보시면 지금 드론이 쫙 펼쳐지고 있는데 저 앞에가 황룡강입니다. 황룡강이고 여기가 지대가 높아요. 이 땅이 밑으로 내려보고 있죠. 여기 옆에 산이 보이고 산 위쪽이니까 지대가 솔찬히 높습니다. 그러니까 뻥 뚫렸죠. 밑에는 저쪽은 좀 낮은 지대고 한 바퀴 뺑 돌고 있습니다. 대지니까 짓기가 좋죠. 대지니까. 다시 한번 이 땅이 나왔습니다. 주변은 주택가, 옛날 마을, 그리고 이 땅 뒤쪽으로는 전원주택 이렇게 지어지고 그랬어요. 앞으로 마을 앞쪽으로 날아가 봤습니다. 어쩐가 보게. 또 다시 한번 백 돌아갔고 아까 그 땅을 한번 보려고, 예, 이 땅입니다. 보이죠? 지대가 높죠? 그 뒤에가 제일 높은 그 전원주택 한 채 지어졌죠? 거기는 여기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. 근데 그 비까비까 해요. 그래도 지대가 높다는 거, 마을 밑에서 보면 지대가 솔직히 높아요. 그래서 통풍도 잘 되고 훤하죠. 집이 밑에 깔아앉아 있으면 집 같은 거 지어놓고 깝깝하죠. 집 같은 거 짓기 뭐 하면은 그냥 광주에서 가까우니까 여기서 광주 임곡 다리 있죠. 임곡, 황룡강 임곡 다리까지 한 임곡까지 한 7km, 6, 7km 정도 떨어져 있어요. 그러니까 광주에서 가깝죠. 광산구 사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가깝죠, 아주.
여기다가 뭐 컨테이너 하나 갖다 놓든가 이동식 주택을 하나 갖다 놔도 누가 무시라고 안 해요. 절대로. 여기는 이제 주택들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? 뒤에는. 그리고 여기는 장성 면사무소, 황룡 면사무소가 3km 정도 떨어졌고요. 그리고 장성 동화 IC 2km 정도 떨어졌어요. 아까 임곡동, 임곡 다리 밑에 막 놀러 가고 그죠? 여름에 대사리도 잡고 임곡교 거기 한 7, 8km 떨어졌어요. 광주랑 가까워요. 황룡면은. 특히 여기는 광주랑 가까운 데입니다. 왜 남의 지붕을 막 찍었을까? 쓸데없이 괜히 돌아다녀 보니라고 찍고 있습니다. 쓸데없이 마을 길이고 뭐 이런 것을 뭐들어 찍었을까? 근다 치고 좌우지간 그렇습니다. 예, 여기는 이제 진입하는 도로입니다. 길이고 바로 앞에 우측에 땅입니다. 예. 계획관리지역이고 뭐 건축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죠. 대지고 또 특히나 뭐 농지나 이렇게 된다면은 또 농지 전용비 뭐 형질 변경 쉽게 말해서 그런 비용도 좀 들 텐데, 꽤 들 텐데 여기는 대지니까 그런 비용은 안 들고 바로 때려치면 됩니다. 지대가 높아요, 여기서 볼 때. 자, 그냥 전원주택 하나 지어놓고 아니면 뭐 이동식 주택이나 하나 갖다 놓고 왔다 갔다 주말농장, 주말에 아니면 세컨하우스 아니면 전원주택을 제대로 짓든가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저 뒷집 같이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은 생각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국민부동산입니다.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구독.